오늘의 주제는 뭔가요?
네. 오늘의 주제는 바람둥이 어장관리하는 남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.
근데 그런 분들 심리가 뭘까요?
약간 어장관리랑 바람둥이 두 개는 좀 저는 구분 지어야 된다고 생각은 해요.
아, 그래요?
네, 일단 어장관리는 그냥 여자를 너무 좋아하고 사귀고 싶진 않은, 그러니까 한 사람에 정착하기 싫은 사람인 거고, 그냥 바람둥이는 그냥 모든 여자를 다 좋아해서 내 걸로 만들고 싶은 소유욕 있는.
음. <laughs> 일단 그런 애들은 일단 혼나야 돼, 진짜. 아직 근데 만나보신 적은 있어요? 바람둥이나 어장관리하는 남자?
전 바람둥이는 만나본 적이 아직까지 없는데 어장관리하는 사람들은 되게 많이 만나봤어요.
하긴 여자도 조금 하니까.
네. 그쵸.
근데 어장관리는 조금 그래도 이해는 가는데 이해하면 나쁜 사람인가? 아, 그래도 제 개인적인 주관으로는 이해는 가는데 바람둥이는 이해 못 하겠어요.
네네네네. 저도 어장관리는 그냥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보고 자기한테 맞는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그런 루트라면 바람둥이는 애초에 여러 명을 만난다는 거잖아요.
그럼 이런 사람들은 바람둥이일까요? 사귀고 있어.
네.
여자친구를 사귀고 있는데 카톡 사진이나 뭐 SNS 이런데 뭐 연애 중이거나 뭐 카톡 프로필에 사진을 안 올리고 티를 안 내는 사람.
티를 아무것도 안 내는.
예, 티를 전혀 일절.
근데 사실 저 어렸을 때는 정말 이해를 못했거든요. 그러니까 진짜 절대 이해를 못했는데 이게 나이가 드니까 업무상으로나 약간 그런 것도 있어서 저는 이해를 해요.
맞아요. 아, 맞아.
근데 그래서 이거를 꼭 바람둥이나 어장관리인 사람이라고 판단은 하진 않아요.
음, 맞아요. 저도 어릴 때는 똑같았어요. 막, 왜 티 안 내? 뭐가 캥겨?
맞아, 맞아.
뭐 다른 여자 있어가지고 내 정체를 들키면 안 되나?
맞아.
약간 이런 생각이 마인드가 있었는데, 저도 나이가 들고 사회생활을 하다 보니까 업무상으로 이게 문제가 많이 가더라고요.
맞아요.
근데 물론 진짜 일부러 그럴 수도 있죠.
요즘은 폰 두세 개 만들어서 하더라고요. 진짜 작정하고 하는 사람들은 보면.
아, 맞아, 맞아.
그래서 프사를 하든 안 하든 솔직히 바람 필 사람은 피고 <laughs> 안 할 사람은 안 하는 거죠 뭐.
근데 진짜 폰 막 두세 개씩 들고 다니는 거 의심해 볼 만하다.
네.
업무폰 제외해서.
그거는 맞아요.
근데 업무폰이 있어도 문제야. 그걸로 다른 사람이랑 연락할 줄 어떻게 알아.
맞아, 맞아.
나는 너무 싫어.
<laughs>
아, 그냥 그런 일을 안 하는 남자를 만날래요.
맞아.
스트레스 받는 게 너무 싫을 것 같아요.
그냥 제일 좋은 건 솔직히 내 프사 해주는 남자 아니에요?
아, 그죠.
그러니까 이게 안 하는 남자친구를 의심하는 건 아니지만 해주면 좋죠.
맞아, 해주면 좋아. 내가 말을 안 해도 먼저 넌지시 이렇게 올리면 그래도 어렸든 지금 컸든 여자는 여자니까 저희도 그래서 있는 게 좋죠.
맞아. 네. 음.
사실 제 남자친구는 사진이 있는데 전 없거든요.
음. 아, 저도 그래요. <laughs> 저도 그러다가 결국에는 안 하더라고요.
아,
그래서 이제 서로 안 하는데 서로 자기 얼굴 올려요. <laughs> 약간 그런 느낌.
아. 근데 제 남자친구도 웃긴 게 걔는 해요.
네. 아, 강아지.
그러면서 나한테 왜 안 해? 이러면은 너가 나 빡치게 할 때마다 꼴 보기 싫어가지고 내리는 거다.
응.
아, 이게 물론 좋은 건 아니거든요?
어, 그쵸. 약간 그게 근데 또 티가 나는 게 진짜 SNS나 아니면은 뭐 카톡 프사 이런 거 많이 하는 친구들 있잖아요.
어.
보면은 싸우면 늘 내려가.
아, 어떡해, 어떡해.
그게 그것만으로도 사실 유추할 수 있어요.
어, 부끄러워. 아, 어떡해, 어떡해.
이제 아, 싸웠구나 아니면 헤어졌구나.
어. 맞아요. 그래서 애초에 저는 이제 안 올려요.
응.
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남자친구랑도 협의가 됐기 때문에 저는 안 올려도 돼요.
어, 맞아요. 음. 음.
음. 근데 남자친구는 내리면 안 돼.
전 아, <laughs> 그건 맞지.
남자친구 내리면 안 돼. 나 울 거야.
응. 어, 맞아.
아, 물론 자기 여자친구 자랑하고 싶으면 올리겠죠. 어.
그건 맞아요.
남들한테 내 예쁜 여자친구 봐라 하면은 뭐 SNS에도 올리고 하겠죠.
맞아. 음, 맞아. 근데 개인적으로 SNS에 막 여자친구 사진 엄청 많이 올리고 이런 거 솔직히 보기는 좋거든요.
음.
보기 좋긴 한데 그거 좀 과한 친구들이 가끔 있긴 해요.
아, 좀 막 근데 너 막 진하게 막 무언가를 했다거나 그런 건 타인의 눈을 굉장히 껄끄럽게 합니다.
음. 아, <laughs> 맞아.
그거 진짜 저 안 보는 삽니다.
아, 그렇거든요.
그냥 예쁜 여자친구가 근데 올려달라 하면 그냥 올려주면 좋죠.
음, 음,
그거는 굳이 거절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해요.
음, 음. 아, 근데 가끔 <laughs> 프사 약간 남자들은 약간 여자가 잘 나오고 못 나오고 이런 거 티를 안 내잖아요. 그러니까 모르잖아요, 잘.
응, 응.
그래서 막 여자친구가 별로인 사진이 이렇게 딱 올리는 그런 사람들도 있더라고요.
아, 그건 너무 별로. 나도 그거.
허락 안 하고.
저도 그래서 포토샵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이걸로 해! 이렇게 던져주는 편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. 보통 그러면은 던져줘야죠. 포토샵 한 다음에. 음.